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토끼띠 오십일, 육십삼, 칠십오, 팔십칠, 구십구 년생 신년 운세 완벽 정리. 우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일 등 꼭 당첨되세요. 재물운, 직장운, 사업운, 가정운, 건강운, 이성운, 대인관계, 월별운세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천이십오 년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재물운. 새롭게 재물을 들이려 한다면 큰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올해는 큰 재물을 바라고 투자하는 일은 없도록 하셔야 합니다. 재운이 따르는 시기이므로 들어올 재물이 들어오지 않아 낭패를 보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나의 재물을 탐하는 사람이 있으니 나에게 접근하여 달콤한 제의를 하고 투자를 권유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변의 제의로 투자되는 재물은 나가면 돌아오지 못하는 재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노력으로도 얼마든지 재물을 모을 수 있으니 돈으로 돈을 불리는 일에는 공연히 나서지 마시기 바랍니다. 횡재는 없지만 작은 재물과 행운은 끊이지 않습니다. 몸이 움직여 얻을 수 있는 재물은 얼마든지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재물을 위하여 건강을 잃는 것을 조심하시고 가족에게 베푸는 일에 재물을 사용하는 것은 인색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복이 되어 돌아옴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직장 사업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새로운 도약을 해야 하는 때입니다. 좋은 운의 흐름이 있을 때에도 어려움이 동반되어 오거나 좋음과 나쁨이 번갈아 나타나기도 합니다. 위기라고 느꼈을 때 크게 좋아질 수 있음을 인식하고 기회를 살리는 능력을 발휘하신다면 다소 어려운 과정을 겪고 때로는 곤경에 처하게 될지라도 반드시 이루어낼 것입니다. 길성의 운이 이미 자신의 앞에 있으므로 위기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극복한다면 큰 일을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부귀와 광영이 함께 할 것이니 장사를 하시는 분은 크게 성공할 것이고 직장에 계시는 분은 자신의 능력이 크게 발휘되고 사람들로부터 능력과 성과를 인정받으니 지위는 올라가고 책임은 조금 더 무거워질 것입니다. 매사가 분주할 것이고 해오던 일에서 큰 변화가 있거나 새로운 일이 발생할 징조가 보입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혼란스러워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의 기회가 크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소원 성취와 대길의 운이 함께 든 시기이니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분주함을 행복하게 생각하면서 일을 하신다면 후 일에는 크게 웃을 일이 있을 것입니다. 가정 건강운. 풍요로움이 많아지고 가족 간의 화목과 사랑이 두터워지는 시기입니다. 생활에 여유가 생기면서 가족 모두가 함께 여행을 갈 일도 생기고 가족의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고 각자의 역할을 성실하게 다 해낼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물질적인 풍요와 정신적인 평안함이 있을 것이지만 약간의 사소한 문제가 발생하기도 할 것입니다. 어른들 때문에 생기는 걱정보다는 나보다 나이가 적은 아랫사람으로 인해 생기는 일이 걱정거리가 되겠지만 어렵지 않게 잘 해결되고 근심이 사라질 것입니다. 다만 건강이 문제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본인을 포함하여 가족 중에서 질병으로 입원을 오랫동안 해야 할 환자가 생길 것입니다. 평소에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의 건강관리도 꼼꼼히 체크하고 미리 예방하는 것이 질병으로 인해 커지는 문제들을 최대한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가벼운 증상이라도 몸에서 이상이 생기면 지체하지 말고 반드시 병원을 찾아 진료를 받아보시고 상황에 맞는 조처가 필요합니다. 올해는 건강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는 생각을 항상 인식하면서 일을 하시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성 대인관계. 시련을 겪게 하고 풍파를 일으키는 인연의 운이니 한 번은 어렵게 인연이 맺어지고 한 번은 쉽게 만날 것입니다. 어렵게 맺어지는 인연은 헤어짐 뒤에 오는 인연이라 조심스럽기는 하겠지만 좋은 인연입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일수록 인연이 더욱 좋으니 먼 곳에서 인연을 구하지 말고 가까이 있는 이성을 살핀다면 그들 중에서 호감을 갖게 되는 사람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만난 사람은 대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 사람을 만나지만 대기운에 단 한 사람이 있습니다. 평생을 같이 가는 은인이 될 것이니 나이를 가리지 말고 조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이 모두 화합하여 좋은 인연을 만드는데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올해는 인연이 좋으니 일적으로든 주변 사람과의 관계든 모두 평안할 것입니다. 다만 제삼자의 일에 관여하여 구설에 오르는 일이 있을 것이니 깊이 관여하는 일이 없도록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월별 세운. 일월. 금으로 된 소반에 과실을 쌓고 꽃탑에서 잔치를 벌이는 괘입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니 보기에도 참으로 좋음이 많으며 원수가 은인이 되니 도둑이 스스로 복종할 운세입니다. 이름을 사방에 떨치니 사람마다 우러러보고 부귀가 영달하여 앞으로의 광영을 예비하게 될 것입니다. 현실이 어려워도 앞날이 영광이니 근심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마셔야 합니다. 이월. 청룡이 처음으로 용트림을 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일을 계획하여 실천에 옮기면 뜻밖의 재물을 얻을 운입니다. 다만 무리한 계획이나 허황된 꿈을 꾸는 이는 반드시 패할 형상이니 남의 재물을 가지고 하는 일은 차라리 하지 않음만 못합니다.
또한 제 길을 가는 이는 때 아닌 복을 만날 것이니 일에 변화를 가하지 말아야 하며 가정의 화평을 먼저 생각하면 흉사가 예방됨을 지혜로 알아야 합니다. 삼월. 새로운 제안을 경계하십시오. 결코 자신이 중심이 될 수 없음이니 재물을 잃고 친구도 잃는 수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과 의견이 대립되어 마찰이 잦을 수 있습니다. 절대로 언쟁을 하거나 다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제삼자의 일에 개입을 하면 맘고생을 심하게 할 것이니 다소 이기적인 모습이라도 자신의 입장만을 고집하여 묵묵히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얻으려 하지 않으면 잃은 것이 없으며 오히려 작은 재물이 꾸준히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사월. 식구가 늘어나는 시기이니 가족 중에 혼사가 있거나 태기가 있을 것입니다. 출산을 하게 되면 득남이니 큰 경사가 겹칠 것입니다. 매사가 순조롭게 진행될 것이니 월성과 길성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재물이 쌓이고 복록이 높아서 얻으면 크게 얻을 것이며 큰 기회도 함께 찾아올 것입니다. 오월. 아름다운 달빛이 나에게 향하는 달입니다. 자신의 장점과 능력이 부각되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게 되는 달입니다. 만약 어려움이 있으셨다면 앞으로는 길성이 크게 비출 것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유독 자신감이 많이 생기는 시기군요. 특별히 해로운 일이 없을 것이니 마음먹은 대로 진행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유독 사람이 많이 드는 시기이니 제휴 업무나 혹은 장사를 하시는 분은 크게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유월. 모든 물이 서로 합하니 작은 내가 바다를 이루는 형국입니다. 작은 노력을 꾸준히 하면 반드시 좋은 운이 트일 것이며 복신이 뒤를 따라다니니 모든 일을 다 이룰 수 있을 만한 기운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쁜 일에도 근심이 있을 수 있으니 구설과 예기치 않은 사고 수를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내실을 다지고 기본에 충실하면 해가 될 일이 없는 달입니다. 칠월. 상하가 화목하여 집안에 문제가 없습니다. 화목이 곧 기운의 시작이니 가족 중에 근심 있는 자의 고민이 사라질 것입니다. 황룡이 구슬을 가지고 노는 궤를 얻었으니 곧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때가 아님이 아쉬움으로 남으니 서둘러 일을 실천에 옮기는 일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준비를 함에 만전을 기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팔월. 서두르지 마세요. 이번 달은 쉬어가는 달이니 가정이 평안하면 그로 만족해야 합니다. 새로움은 앞으로 준비하면 될 것이니 무리하여 일을 추진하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음산한 비가 내려 하늘이 몽롱하니 머지않아 비는 그치고 맑은 바람이 불 것입니다. 대길의 운에 앞서서 능력이나 여력을 소진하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구월. 재물에 대한 거래를 삼가셔야 하는 때입니다. 공연히 책임을 전가받을 일이 생길 수 있으니 특히 가까운 사람과의 돈 거래를 절대로 삼가시기 바랍니다. 이사의 계획이 있으시면 가급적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기운은 모두가 좋은 기운이니 집안 내에서도 구조나 위치를 바꾸는 일을 하시면 기운이 더욱 융통할 것입니다. 크게 도모하려 하지 말고 평안함을 위주로 하면 해가 될 일이 없으니 욕심을 부려 화를 자초하지 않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시월. 용이 하해를 얻어 조화가 무궁무진한 궤를 얻었습니다. 매사를 하여도 막힘이 없으니 기운이 나의 편입니다. 나의 재물이 아닌 것도 나에게 들어오는 시기이니 재물이 가득합니다. 나의 재물이 나갈 것이 없음은 당연지사입니다. 운수가 길하여 만나는 사람마다 복을 전합니다. 제삼자의 일에 개입하여 낭패를 당하지 말고 분수를 지키면 가만히 앉아서도 떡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을 것이니 주변에 덕을 많이 베풀게 됩니다. 좋은 달입니다. 십일월. 시간이 나의 편입니다. 시간을 끌면 결과적으로 좋아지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중요한 결정일수록 시간을 가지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좋지 않은 제안을 받게 될 확률이 높은 달입니다. 결정이 쉽지 않겠지만 결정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의견을 구하세요. 좋은 결정을 내려줄 것입니다. 조급하게 생각하고 빨리 결정하면 곤란에 빠지는 경우가 있으니 침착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시호성 씨가 인연이 좋으니 시호성 씨를 가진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웃음소리가 큰 시기입니다. 지나가는 사람이건 주변 사람이건 할 것 없이 가정의 화목을 부러워할 것입니다. 만약에 지난 시기에 다소의 어려움이 있었다면 모든 걸 잊어버리세요. 앞으로는 좋은 날이 많습니다. 경사스러운 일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비로소 귀성과 귀인의 기운이 서서히 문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고진감래라고 하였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오는데 행운까지 겹쳐오니 이제부터 시작인 운입니다. 총론. 도움이 있으니 꿈속에서도 자신을 지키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과연 참된 것인지 거짓된 것인지는 머지않아 알게 될 것이니 구태여 서둘러 알려고 하지 말고 순리대로 따라야 합니다. 복숭아와 자두가 서로 봄을 다투니 가는 곳마다 봄바람이 그 향기를 먼저 전하게 됩니다. 자식을 낳을 경사가 있거나 집안의 우환이 해결이 될 것입니다. 자식이 애군을 물리는 힘이니 자식을 낳기 어려우면 집안에 새로운 사람을 들여야 할 것입니다. 태기가 있거나 가족 친지 중에 혼인의 소식이 있으면 좋을 것입니다.
도둑을 조심해야 합니다. 나의 재물을 탐하는 자가 있으니 재물을 잃을까 두렵군요. 다행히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으니 크게 잘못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항상 해결책을 동반할 것이니 근심이 생기면 고민으로 시간을 보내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합니다. 금년의 운수는 길함이 많고 흉함은 적을 것이니 간혹 어려움을 탓하여 어리석게 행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늘 위로 울고 가는 외로운 기러기가 사람의 마음을 놀라게 할 것이니 작은 일에도 슬퍼하는 마음이 들 것입니다. 애처로움이 더하니 마음이 많이 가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징조입니다. 선남선녀는 좋은 인연이 되어 아름다우나 가정이 있는 분들은 다소 조심해야 할 일이 생길 것입니다. 봄날의 풀이 비를 만나니 그 빛이 더욱 푸르다. 의식이 풍족하고 수복이 무궁하니 대길의 기운을 비로소 느끼기 시작할 운세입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일 등 꼭 당첨되세요.